많이 바빠요? 점심은 먹었고? 방송하는 사람들은 항상 회의군요. 정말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 일 같아요. 나야 뭐 다 차려진 밥상에 수저 하나 놓는 정도? 일도 일이지만 잘 쉬는 것도 중요해요. 그런 이미지 트레이닝이 현재의 스트레스를 잊게 해주죠. 그것도 일종의 힐링입니다. 심리학도 결국은 뇌 기능과 연관된 거죠. 굳이 분리할 필요는 없어요. 그만하죠. 이러다 강의하겠어요. 이유는? 칭찬받으니 기분이 좋군요. 그럼 우리 서로에 대해 알아볼 특별한 기회를 만들어 볼까요? 이번 주 토요일 스키 동호회 모임이 있어요. 같이 갈래요? 펑펑 내리는 눈도 보고 싶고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싶다면서요. 규모가 제일 큰 스키장이라는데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코스에서 활강하는 쾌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어때요? 관심 있어요? 그럼 토요일에 만나요. 내가 데리러 갈게요. 아, 지금부터 기다려진다.